민수기 20장 보면 물 없다, 진짜 못 살겠다 하니까 정말 모세도 엄마 지칠 만큼 지친 거야. 이 사람도 나이가 엄청 됐잖아. 지금 사실 너무 화가 난 거야. 하나님한테 얘기를 해줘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랬더니 하나님이 반석에게 물을 내라 라고 얘기를 하라고 했어. 근데 모세가 어떻게 된 건지 그렇게 물을 먹고 싶냐? 어? 그래서 화가 난 거겠지? 지팡이로 반석을 탕탕 반석을 탕탕 친 거야. 물이 엄청 나왔어. 나오긴 나왔어. 그래서 사람들이 물이다! 하면서 막 물이다 하고 막 했지. 그런데 그 계기로 하나님 뭐라냐면 모세야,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. 내가 처음 이 성경을 읽었을 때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간 쪼잔하시다라는 생각이 든 거야. 아니, 물 나오게 해라 라는 거랑 이걸 치는 거랑 뭐가 달라요? 그랬거든. 그런데 성경을 계속 읽고 분위기를 보니까 뭐냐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이 아니라 모세의 지팡이에다가 시선을 주목하는 거야. 모세가 했구나. 이거에 집중하는 거야. 우리는 성경 66권을 읽으면서 엄마 뭐에 집중해야 되냐면 민수기를 한다고 해서 모세가 주인공이 아니야. 주인공은 하나님, 곧 예수님이신 거지.